2026년 현대 N Vision 74, 흔히 스파크라고 불리는 이 차량은 현대의 미래 지향적인 디자인 언어와 첨단 기술이 집약된 하이브리드 스포츠카입니다. 첫인상에서부터 느껴지는 것은 단순한 차가 아닌 하나의 움직이는 예술 작품이라는 점입니다. 차량의 전면부를 바라보면 전통적인 현대의 얼굴과는 확연히 다른 공격적이면서도 유려한 곡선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LED 헤드라이트는 얇고 날카로운 형태로 디자인되어 차량의 스포티한 성격을 강조하며 주간주행 등 DRL 또한 독창적인 패턴으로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전면 그릴은 공기역학적 효율을 고려하여 설계되었으며 단순히 차 가운데 포인트를 주는 것이 아니라 실제 냉각과 공기 흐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측면을 보면 N Vision 74의 실루엣은 마치 낮게 깔린 스포츠카를 연상시키는 낮은 roofline과 날렵한 윈도우 라인이 인상적입니다. 사이드 미러는 전통적인 디자인을 탈피하여 카메라 기반 시스템으로 교체되어 공기저항을 최소화하고 운전자의 시야를 극대화합니다. 차량의 도어는 깔끔한 flush 타입으로 문을 여닫는 행위조차 디자인의 일부처럼 느껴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휠 아치 안쪽에는 대형 경량 합금 휠이 자리 잡고 있어 차량의 스포티함과 동시에 안정감을 주며 낮은 차체와 조화를 이루어 시각적 균형을 완벽히 맞춥니다. 측면의 캐릭터 라인은 차량의 길이를 더욱 길고 유려하게 보이게 하며 공기역학적 효율을 높이는 동시에 독특한 디자인 포인트를 제공합니다. 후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스파크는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합니다. 테일램프는 전면과 마찬가지로 LED 기반이며 연속적인 빛의 흐름으로 차량의 폭을 강조합니다. 범퍼와 디퓨저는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후방 스포일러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고속 주행 시 downforce를 최적화하여 차량의 운동 성능을 극대화합니다. 배기구는 최소화된 형태로 설계되었지만 N 브랜드 특유의 스포츠 사운드를 충분히 전달하며 시각적, 청각적 만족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운전자 중심적인 설계가 눈에 띕니다. 대시보드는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으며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 터치스크린이 통합된 형태로 배치되어 운전자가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소형화되었지만 그립감과 조작감은 매우 우수하며 드라이빙 모드에 따라 스티어링과 페달의 반응이 즉각적으로 변합니다. 시트는 스포츠카의 특성을 살려 낮게 설계되어 몸을 단단히 잡아주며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내부 공간은 겉에서 보이는 것보다 넓게 느껴지며 소재 선택에서도 고급스러움과 현대적 감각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기술적 측면에서도 N Vision 74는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은 전기 모터와 내연기관의 최적 조합을 통해 민첩한 가속과 뛰어난 연비를 동시에 실현합니다. 전기 모터는 즉각적인 토크를 제공하여 도심 주행에서 민첩성을 극대화하며 내연기관은 고속 주행 시 안정적인 힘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은 스포츠카에 맞게 조정되어 코너링 성능이 뛰어나며 다양한 주행 모드를 통해 승차감과 운동 성능을 운전자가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시스템 또한 고성능 디스크와 전자식 보조 장치를 갖추어 급제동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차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주행 경험에서 가장 인상적인 점은 차량의 균형감입니다. 고속 주행과 저속 주행 모두에서 운전자가 차량을 완벽하게 컨트롤할 수 있으며 스티어링과 차체의 반응이 일체감 있게 전달됩니다. N Vision 74는 단순한 스포츠카가 아니라 운전자가 차량과 하나가 되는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안전 기능이 통합되어 있어 첨단 주행 보조 기능을 통해 운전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외관과 내부 디자인, 주행 성능, 첨단 기술까지 모든 면에서 2026년형 N Vision 74는 현대의 미래 비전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단순히 빠르고 멋진 차가 아니라 기술과 디자인, 그리고 감성까지 조화롭게 결합한 현대의 새로운 플래그십 스포츠카라고 할 수 있습니다. N Vision 74를 경험하는 순간 자동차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감각과 감정을 전달하는 매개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각도마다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이 차량은 보는 사람마다 새로운 인상을 남기며 한번 보면 쉽게 잊히지 않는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